방콕탈출 세고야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
환영합니다.
네, 저희는 오늘 특별 엠씨를 맡게 된 김세빈입니다.
보은쌤. 반가워요. 자, 라방으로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잘 보고 계시죠? 잘 보고 계시다면은 파란 하트 뿅뿅뿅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우리 토크쇼에 함께할 청취자 한 분을 모시고 싶은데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는 자원하는 심령.
자원하는 분들. 자, 이렇게 없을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에
그럼 추첨으로 이 자리에 모실 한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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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 학년 오 반 지유경 친구 앞으로 나와주세요.
유경 학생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학년, 이름, 학교. 그리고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까지.
일 학년 지유경입니다.
일 학년.
학교는
네.
일 학년 친구 같은 경우에는 교복을 아직 한 번도 못 입어봤을 텐데 여기서 질문!
아, 그렇구나. 응.
나는 솔직히 집에서 혼자 교복 입어봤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입어봤어요.
오!
친구랑 통화하는데 어, 교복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교복이 보고 싶다 그래서 친구가.
어.
네, 그래서 서로 <laughs> 입어서 그냥 보여주고 했었어요.
담임선생님 성함은 아시나요?
어, 까먹었어요.
담임쌤 성함. 아, 까먹었어요. 그럼 일 학년 오 반 선생님 성함은 뭔가요? 교회 중등부 선생님. 이, 이거 모르면 이거 모르면 상품 없어요.
어,
<laughs> 자,
<laughs> 어.
그, 이, 이,
이, 이,
경진 선생님.
아, 참.
아!
그럼 오늘 학교 담임 선생님 성함은 모르지만 중등부 담임 선생님 성함은 아는 유경 학생에게 큰 박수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laughs> 네. 상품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분위기에 이어서 한 친구 더 모셔볼게요.
네.
다음으로 뽑힐 친구는 네, 삼 학년 일 반의 강건우 친구 나와주세요.
네. 어? 우리 건우 학생이 대한민국에 인재라는 말이 있어요.
오, 작년에 성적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건우 학생은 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그리고 여기 청취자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인재를 꿈꾸는 친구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우리 새싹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아, 에, 어떻게 해야 나같이 인재가 될 수 있다.
일단 컨셉을 잡아야 돼요.
아, 컨셉.
쉬는 시간에 놀면 안 돼요.
에.
문제집을 풀고 있어야 돼요.
아, 문제지.
아,
그게 컨셉인 거죠?
네.
그러니까 한 문제만 계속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네.
어,
네.
솔직히 쉬는 시간에 한 세 장, 두 장은 풀어야 돼요.
아, 두 장? 십 분 아닌가요, 쉬는 시간이?
그렇죠?
어.
쉬는 시간 십 분 알차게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의 근황을 들어봤으니까 다음 게임으로 한번 진행해볼까요?
네, 시작하기에 앞서 게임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아는 형님 아시나요? 아는 형님에는 전학생들이 있죠? 그렇다면 중등부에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선생님에 대한 선-, 질문을 들은 후에 그에 맞는 응답을 이면지에 적어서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객관식이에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중에 하나 잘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제 문제 드립니다.
은샘쌤이 열렬히 짝사랑했던 남자와 드디어 사귀었다고 합니다.
아, 옛날이에요, 여러분. 지금 말고 옛날.
네. 그런데 며칠 만에 차였을까?
아,
자, 첫 번째 하루, 두, 동갑?
아, 정답 누구야?
다음에 상담하시길 바라고. 두 번째 나흘. 여러분 나흘은 사 일인 거 아시죠? 그래서 두 번째는 사 일.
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일.
삼 번 일주일, 사 번 한 달.
일주일.
다 기간이 좀 짧긴 하지만 여러분 잘 찍어서
일 번 하루, 이 번 사일, 삼 번 일주일, 사 번 한 달.
일주일, 사 번 한 달.
자, 정해주세요. 여러분들 저희가 시간 짧게 드릴 거예요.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정답은 이 번 사일. <laughs> 그러면 이번에 다음 번.
네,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에스엠에 관한 문제인데요.
네.
지에스엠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회를 못 나오는 동안 살이 몇 킬로가 쪘을까요? 일 번 삼십 킬로그램, 이 번 삼 킬로그램, 삼 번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아, 사 번 삼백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어, 이건 빠진 거죠. 어, 삼백 킬로그램. 자, 이건 주는 문제였죠. 자, 지에스엠이 누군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뒤에서 지에스엠 한 번만 이렇게 손 흔들어 주세요. 과연 몇 킬로가 쪘을지, 삼십 킬로그램일지 삼 킬로그램일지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일지.
삼백 킬로그램일지.
삼백 킬로그램는 좀 아닌 것 같죠? 삼 킬로그램.
킬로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정답은 이 번 삼 킬로그램였습니다. 자, 이제 다음 선생님들부터는 선생님들이 앞으로 나오셔서 선생님들의 문제도 읽어주시고 답까지 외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설명까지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선생님 미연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미연쌤 앞으로 모실게요.
일 학년 일 반 담임 조미연입니다. 네, 문제입니다. 미연쌤이 제일 좋아하는 취미는 일. 드라마 정주행, 이. 캘리그라피 쓰기, 삼. 사진 찍고 편집하기, 사. 먹방 여행하기.
어, 이번에 캘리그래피는 예쁜 글씨 쓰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뭔가 삼 번일 것 같아요. 미연쌤이 굉장히 사진 잘 찍으시고
어, 저도 약간 삼 번 생각을 했는데
어, 그래요?
네, 편집도 항상 해서 중등부 교사실에도
음.
친구들 정답 먼저 적어주세요.
올려주셔서
정답.
일리 있어요.
네. 전 딱 보자마자 어 그러면 삼 번 사진.
<laughs> 드라마도 좋아해요.
아, 드라마. 그럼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는 뭔가요?
<laughs> 아, 부부의 세계 끝났어요.
아, 부부의 세계.
아, 부부의 세계.
여기 아쉬워하는 친구들 많은데.
여기 부부의 세계 본 친구들 있나요? 아, 이거 십구 금인데 지금 지금 십구 금이에요, 여러분. 뭐야, 뭐야. 자, 그러면 미연쌤이 정답 불러주세요.
자, 들어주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laughs>
야!
맞췄다. 자, 마지막.
경진쌤 앞으로 나오셔서 문제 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 학년 삼 반 이경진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제 문제 드릴게요.
어? 어, 어, 미안. 어, 오 번입니다. 오 번입니다.
<laughs> 어, 예리해요, 예리해요.
<laughs> 미안, 미안. 어, 고마워, 건아. 어, 선생님 문제 나갈게요. 자, 선생님에게는 딸이 둘이 있어요. 근데 첫째 딸 박소연이라는 딸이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학기말 시험이 끝나고 나서 사고를 쳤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전화를 주셨거든요. 전화를 주셔서 제가 담임 선생님한테 그 각서를 썼어요. 써서 낸 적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자,
일 번 공부를 너무 못해서.
어,
이 번 친구랑 치고받고 싸워서. 삼 번 학교 수업을 빼먹어서.
어,
사 번 담임쌤께 대들어서.
아, 과연 뭘까요? 근데 이쯤 되면은 이 보기가 전부 다 좋은 건 아닌데 과연 나쁜 학생 소연쌤이 누굴지 한번 궁금해요. 한번 나쁜 학생 여기 나와주실까요?
네, 지난주에 엠씨 봐주셨던 소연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정답을 모르는 상태에서 과연 왜 그랬는지,
네, 다시.
여러분은 정답 적어주세요.
왜 나쁜 학생이 되셨는지.
아,
친구들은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엄청나게 큰 학생이시네요.
네. 일 번 공부를 너무 못해서, 이 번 친구랑 치고받고 싸워서, 삼 번 학교 수업을 빼먹어서, 사 번 담임쌤께 대들어서.
자, 정답.
앞으로 앞으로 안 그러실 거죠?
팁을, 팁을 줄게요.
그럼요, 그럼요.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학기말 시험이 끝나고 나서의 사건입니다.
앞으로 안 그러실 거죠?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어머니와 따님이 한꺼번에 정답을 번호를 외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알고 있어? 응.
자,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laughs> 제가 각서를 어떻게 썼는지 얘기해도 될까요?
아, 네, 말해주세요.
네, 소연쌤의 이미지가 있어서 제가 얘기할게요.
네.
네, 소연쌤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딸이기 때문에 저는 엄마로서 믿음이 갔어요. 그래서 각서를 선생님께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우리 딸은 제가 믿는다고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썼어요.
어. 네.
네.
아, 우리 현명한 어머니 밑에 또 현명한 딸이 있는 거죠. 자, 이번에 저희가 할 게임은 네모네모 게임이란 건데요. 내 마음속에 저장이 아니라 네모네모 게임인데요. 저희가 사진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흰 배경, 저희가 배경을 다 흰색으로 해서 네모칸을 조금 조금씩 없앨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서 이게 무슨 사진일지 맞춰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스피드가 관건이겠죠? 자, 그럼 공개해주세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네, 첫 번째 네모 공개해주세요.
자, 여기.
어, 약간 철색 같은 그런 색인데요.
네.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뒤에서 보면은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기도 해요.
혹시 정답 아실 것 같은 친구들 있나요?
없어요? 그냥 찍어봐도 돼요.
아무거나.
약간 은샘쌤의 허벅지, 막 은샘쌤의 팔뚝 <laughs> 이런 식으로 맞춰주셔도 되고, 없으면 저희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어, 목, 턱선이,
목, 여기 머리카락이 보이고요. 노란색 카라티가 보이고 귀가 보여요.
어, <laughs> 어, 네.
아, 겨털? 누구의 겨털인지도 말해주셔야 돼요.
<laughs>
건희 학생. 자, 정답자 없나요? 자, 그러면 다음.
어, 와, 이거 다 줬다.
어?
어,
이름 말해주셔야죠. 수아, 정답.
아, 정답.
슈퍼주니어 규현 맞을까요? 과연? 슈퍼주니어 규현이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수아에게는, 수아 학생에게는 여섯 장의 응모권 저희가 드릴게요. 자, 다음 문제.
네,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장. 어?
아, 괜찮.
여기엔 안 나와 있는데 저 뒤에가 맞네요. 아, 괜찮. 네.
아,
아, 이름 말해주세요.
네, 수민이.
네, 수민이. 마음의 소리.
아, 땡!
아, 아니었습니다. 그냥 정답 막 말해주세요.
혹시 또 있나요? 아, 괜찮.
어!
아, 이름, 이름!
자, 제일 문건, 문건, 문건. 펭수. 네, 맞았습니다. 우리 건희 학생은 지금 여덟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장, 네, 지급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네, 이쪽도 쳐다볼게요. 그리고
여덟, 문건, 문건 여덟 장입니다. 자, 지금 나온 거예요.
아, 뭐,
저기 뒤에 봐주시면 좋아요. 씨티에스. 네.
수민이.
와, 맞았어요.
오!
지금 임용택 담임 목사님입니다. 씨티에스만 보고 임용택 담임 목사님 맞춰줬어요.
오, 대단하네요.
우리 안수민 학생에게는 열 장 넣어주실게요.
열 장, 네, 지급해 주세요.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뒤에 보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막 뭐, 네, 이름?
아론.
에? 네, 맞았습니다.
어, 정,
안양감리교회. 자, 우리 이아론 학생 열 장 넣어주세요. 자, 다음 문제.
어, 다들 빠르시네요. 잘 맞히시네.
자, 하늘이 있어요.
하늘이 있는데요.
다음.
전에도 하늘이었던 것 같은데.
에, 뭐 있나요? 없나요? 맞추실 학생. 네. 파우스 땡입니다.
아, 땡!
자, 다음. 어, 뭔가 풀밭이 있어요.
풀밭 같은데요. 아, 수민.
아, 아닙니다.
아, 땡!
자, 맞출 수 있나요? 어, 이름, 이름, 이름.
어, 하람이.
네. 아, 아니야, 전 아닙니다.
아, 아까 손 들었던 친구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요? 넘어갈까요? 넘어가 주세요. 어, 뭔가 저기 강아지 엉덩이 같기도 하고.
어, 뭔가 동물 같기도 하고.
자, 맞춰보세요. 저희가 말했죠?
이게 뭐예요?
사람, 뭐 사물, 동물, 식물 이런 거 있어요. 이름 말해주세요. 네. 민들레꽃 아닙니다.
땡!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뭔가 여기 털 같은 게 있어요. 예. 허섭이 아닙니다.
허섭이 땡!
의연. 사슴 아닙니다. 호랑이 아닙니다.
땡!
예. 개요? 아닙니다. 예. 오!
오!
맞았어요. <laughs> 미어캣입니다.
정답이에요.
안수민 내장이에요. 안수민 내장. 미어캣이었습니다. 저 다음 넘어갈게요. 마지막일 것 같아요. 예. 예? 아, 저요? 아, 아니에요.
땡!
맞출 친구 있나요?
또 있나요?
없나요? 자, 다음.
어, 턱선이.
에? 맞춰봐요, 맞춰봐요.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다 던져봅시다.
이건 저희가 비율을 맘대로 조절해가지고 얼굴이 납작해질 수 있어요. 자, 없나요? 다음.
어, 우주.
아, 우주?
어? 어, 뭐, 어떤, 누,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비, 정답입니다.
방탄소년단 V였습니다.
짱 맞죠?
손우주 학생에게 여섯 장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섯 장.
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어, 옷이 노란색인지 초록색인지.
자, 밑에, 밑에 뭔가 형광색? 에, 문건. 에? 누구요? 슈렉 아닙니다.
슈렉 땡.
다음 넘어갈까요? 다음. 어, 뭔가 힘, 어. 성함 정확하게. 어, 네.
어, 예원이. 아!
정은경 본부장님 맞았습니다.
정답입니다. 예원이 여섯 장, 여덟 장?
우리 염예원 여덟 장, 아, 여섯 장 드리겠습니다. 여섯 장.
네, 여섯 장.
네.
여러분, 저희가 이것, 이분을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이 지금 시기에 꼭 알아야 하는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넣었어요.
여섯 장, 여섯 장 염예원. 아, 우리가 감사를 표해야 될 분이죠.
지금 네.
자, 저희가 준비한 게임이 하나가 더 있는데 시간 관계상 그거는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하는 것으로 하고, 저희가 아까 하지 못했던 응모권 추첨과 그리고 게임 결과 추첨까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응모권 주실게요. 네.
그럼 오프라인 출석부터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프라인부터 할게요. 자, 누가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일 학년 지유경, 이 학년의 김민지, 일 학년의 이수영, 이 학년의 한예원, 이 학년의 유승민 학생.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할게요. 온라인 학생은 저희가 전도사님께서 기프티콘 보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 뽑을게요. 자, 이 학년의 박범서 학생, 이 학년의 박시원 학생, 일 학년의 소지민 학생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는 저희 게임한 결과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음반으로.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유경, 양하경 학생, 안수민 학생, 김민지 학생, 염예원 학생, 김의연 학생, 이아론이요, 이아론. 어, 아론이 한 번 더 나왔어요.
오!
이아론 한 번 더.
아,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오늘 온라인과 현장에서 오늘 연합분반 함께해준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모두 안녕!
안녕. 잘 가요. 음, 음, 잘 가요. I love you.